안녕하십니까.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여기에 임금의 어가행렬이 민정시찰로 가고 있습니다. 요 나라의 임금과 왕비에 대한 얘기입니다. 요 나라 세계에서 가장, 동양에서 가장 살기 좋았던 시대라고 하는데 임금의 역할이 어디까지 가는지를 요즘 요 나라 살기 좋았던 시대라고 하는데 임금의 역할이 어디까지 가는지를 요즘 말하면 대통령의 역할이 어디까지 살펴보는 계기로 만들기 위해서 이 얘기를 소개할까 합니다. 이 얘기는 요 임금과 또 왕비를 간택하기까지의 과정과 왕비가 들어와서 나라 태평성대를 맺는데 어떻게 기여했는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요 임금이 민정시찰을 나갔습니다. 만백성 길가에 부복하여 왕의 행렬에 박수를 보내고 왕에게 무한한 존경과 복종의 뜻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기이한 현상이 하나 벌어졌습니다. 길가 뽕밭에서 뽕을 따는 처녀가 부복은 고사하고 한 번도 돌아보지도 않고 뽕만 따고 있는 게 아닙니까? 왕 거리 따위는 알 바 없다는 일종의 배신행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가를 멈춰라. 왕명에 따라 천지를 흔들던 악대도 음악을 중단하고 화려한 행위 제자리에 섰습니다. 어떤 놈이라고 생각하는가? 신의대장이 뽕 따는 무식한 처녀인 줄 아뢰옵니다. 소신이 가서 확인하고 아뢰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왕의 눈에는 처녀의 자태가 너무 아름다워 환상적이었다. 저리도 고울 수가 매혹적일 수가 있단 말인가? 아니다. 내가 좀 걷고 싶던 차에 잘 됐다. 왕이 직접 뽕 따는 처녀에게로 당당하게 걸어갔습니다. 왕이 왔는데도 처녀는 돌아보지도 않고 또 뽕만 따고 있습니다. 왕은 은근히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너는 나의 백성이 아니란 말이냐? 왕이 너를 찾아왔느니라. 그때서야 처녀는 몸을 돌려 정중 인사를 했습니다. 그 순간 왕은 크게 실망을 했습니다. 아무리 군문세가의 영예라도 왕이 손만 잡으면 왕의 것이 되는데 이 여인은 통 그리고 싶질 않았다. 처녀의 얼굴엔 보기에도 민망할 정도로 혹이 하나 달려있었다.
왕은 슬그머니 객기가 발동했습니다. 그래, 만 백성이 짐을 우러러 경의를 표하고 땅에 부복하여 순종의 뜻을 보이거늘 넌 어쩐 연고로 부복은 고사하고 아예 오불관언 한단 말이냐? 나에 관심이 없단 말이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저 이 뽕녀의 입에서 참으로 아름답고 당당한 음성이 흘러나왔습니다. 보천지하고 왕비 왕토이며 막비 왕신에게 남서 동서남북에 무사불복이옵니다. 이 말은 하늘 아래 왕의 땅이 아닌 곳이 없고 땅끝까지 왕의 신하가 아닌 자가 없습니다. 어지신 왕에게 동서남북의 어느 백성이고 신복치 않은 자가 없습니다. 만백성 아버지에게 부복하는 일만이 경의가 아니고 부모의 뜻에 따라 소임의 충실함이 더 충성스러운 일이 아니겠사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부모가 무엇이 그리 대단하는 말인가? 그러니까 뽕녀는 효적 만행지본이고 해야 무강인데 자손 보지하여 백선 위선효입니다. 효는 만행의 근본이며 모든 선행 중에서 으뜸인데 은혜가 무한하여 자손은 영구히 받들어야 하옵니다. 그런데 군왕이 마땅히 그 모범을 보였으나 하거늘 어찌 이를 탓하려 하시옵니까? 왕은 감탄하여 절로 미소가 피어올랐습니다. 요것 봐라, 날 가르치고 있다. 하, 그거 참 기이하구나. 하하하. 왕은 첫 번째 질문에서 크게 감탄하여 두 번째 질문을 하기로 했습니다. 넌 헌데 얼굴에 혹이 달려 창피하지 않느냐? 하니 신체 발부는 하늘이 부모님을 통해 주신 은사이오며 하늘의 뜻은 삼라만상을 다스리는 것이옵니다. 어버이신 왕께서 어쩐 연고로 소녀의 생김새를 조롱하오십니까? 이인치인인지라 인간의 도로서 인간을 다스려야 하고 외양보다는 내면의 진실을 존중해야 하는 줄 아옵니다. 왕은 더욱 놀라 신하 중에 이런 어질고 현명한 신하가 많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왕은 그래서 내친 김에 엉뚱한 질문 하나를 더 해보았습니다. 너를 내 왕비로 삼고 싶다. 날 따라가겠느냐? 이렇게 다그치자 뽕녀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백성들에게는 학문보다는 예도를 먼저 가르쳤어야 하고 재립보다는 도리를 먼저 가르쳐야 하는 것이 군왕의 도리라고 생각하옵니다. 대왕께서 그럴 뜻이 있으시면 나라의 질서를 지키고 예도를 가르치기 위해서 당연히 먼저 양친의 동의를 구한 다음 혼서를 보내시고 예법이 정한 바에 따라 가장 모범이 된 절차를 준행함이 마땅한 줄 아온데 의의 소녀를 노상납치하려 하오십니까? 이렇게 <laughs> 이랬습니다. 왕이 크게 감탄했다. 실로 말씨름에서 왕이 패한 기분이 들 정도라 의안이 벙벙했다고 합니다. 이 넓은 하늘에 누가 감히 왕인 나에게 저렇게 이롭고 유식한 도리를 당당하게 말해줄 수 있단 말인가? 그런 의인이 내 곁에 있다면 얼마나 좋을꼬. 심이빈지야가 여시 우지윤 같도다. 여인에게 빠져들미 마치 때맞춰 내린 단비처럼 메마른 대지를 적시는구나. 이 노변의 산문이야말로 요 임금이 했던 민정시찰의 가장 큰 성과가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왕은 예법에다 청혼을 하고 혼서를 보냈습니다. 만백성이 우러러 경축하는 결혼일에 왕비의 가마가 왕궁에 도달하던 날 수많은 신하들과 궁녀들이 흥분해서 왕비가 얼마나 대단한 미인일까 궁금증이 불타올랐습니다. 그런데 막상 가마문이 열리자 왕비를 처음 본 궁녀들의 입가에 조소의 미소가 피어올랐습니다. 그 조소의 미소가 파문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마에서 내린 왕비는 무수한 시종들 앞에서 팔을 둥둥 걷어 올리고 주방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궁녀에 더욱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왕비는 난 왕의 아내다. 내 손으로 진지를 해드리는 게 도리다. 저리 비켜라. 이렇게 왕의 수라상을 준비한 다음에 사치스러운 궁녀들의 복장과 경박한 행동을 지적하며 호령을 했습니다. 오늘부터 백성들보다 사치하는 자는 그냥 두지 않겠다. 노조 선량한 부인들보다 더 잘 먹거나 더 게으른 자는 용서하지 않겠다. 백성들의 어버이신 왕을 섬기는 자들이 백성들보다 예와 도리가 모자라면 어떻게 왕께서 바른 정치를 하실 수 있단 말이냐. 왕비 엄숙하고 단호한 질책을 받은 궁녀들의 비웃던 입이 모조리 놀란 조개처럼 굳게 다물어졌습니다. 그날부터 나라의 질서와 도덕이 하루가 다르게 바로 서고 꽃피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궁중이 달라지고 대신들이 달라졌습니다. 대신들이 달라지니 백성이 금세 달라지면서 나라엔 도둑이 없어지고 세상 인심이 어딜 가나 풍요로워졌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이 위대한 여인이 요순시대 태평성대를 창조하는 불가사의한 기적을 낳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왕으로부터 촌부까지 백성 하나같이 바른 사고와 예의를 지켜 온 천지가 높은 수준의 도덕 사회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먼 훗날 왕비가 돌아가시자 온 나라의 백성들과 왕은 크게 목 놓아 엉엉 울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호백발의 노인들까지, 높은 신하에서부터 저 눈먼 땅에 무지한 농부까지 모든 백성이 땅을 치며 울었다고 합니다. 왕비의 은덕을 높이 기리고 사모하는 백성들 중엔 왕비의 서거 소식에 너무 충격을 받아 쓰러지거나 식음을 전폐하고 애도하는 자가 부지기수라고 했습니다. 이 고대서를 읽으면서 우리 국민들의 현실은 어떤 모습이라 생각하십니까? 목공은 목수에게 맡겨야 하듯 정치도 도리를 아는 성숙한 사람, 그러니까 하늘 무서운 줄 아는 사람이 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목수하는 자가 대패질하다 제 손 다치듯 마침내 자해를 자초한다고 노자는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참 요즘 세태에 시사하는 바가 많은 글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이 글은 녹일 고성미 선생이 다듬었다는 생각입니다. 고성미 선생님께 우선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요순 임금과 왕비에 대한 얘기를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